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오늘 저 휴일을 맞아서 인버터 수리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제가 손에 쥐고 있는 것이 그 콘덴서, 네, 콘덴서를 뺐고요. 퓨즈가 총 8개인데 퓨즈 8개가 인버터가 안 돼서 이리저리 하다가 전기를 먹어가지고 퓨즈 8개가 다 쇼트가 났는데, 그 퓨즈 8개를 다 일일이 빼내는 작업을 했고요. 지금은 이제 콘덴서를 <clears throat> 빼야지만 이 퓨즈를 뺄 수 있어서 콘덴서도 빼고, 지금 이제 구멍이 납 흡입기가 없어 가지고 제가 그래서 이제 좀 애를 먹고 있는데요. 납을 녹여서 털어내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조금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지금도 지금 구멍이 작아서 이렇게 납이 구멍을 막고 있어 가지고 인두기로 이렇게 구멍을 내서 털어내고 납을 털어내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구멍이 조금 다 지금 커지고 지금 퓨즈를 끼워 넣고 있는데요. 용접하고 이런 과정들을 제가 좀 영상을 조금 빨리 좀 돌리겠습니다. 용접을 일단 퓨즈 용접을 마무리 지금 하고 있는 영상이고요. 이번에 이렇게 퓨즈를 교체하고 인버터가 작동하지 않으면은 폐기할 생각입니다. 폐기할 마음으로 이제 마지막 이러한 작업, 퓨즈 교체 작업을 마지막으로 이제 해보고 안되면 폐기할 생각이었습니다. 지금 이제 좀 퓨즈가 기니까 니빠를 좀 잘라내고 용접이 좀 안 된 부분을 다시 좀 용접, 납땜이 안 된 부분을 조금 육안상으로 이렇게 조금 미흡한 부분들 조금 더 납땜을 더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자, 이제 콘덴서 마지막으로 끼워 넣고 테이프 작업해서 이제 뒤로 빠져나가지 않게 납땜까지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네, 콘덴서가 두 개를 뺐거든요.
중국산 인버터인데 정말로 국산을 사기를 강추드립니다. 중국산 인버터 어떻게 수리도 안되고 수리해주는 것도 찾기가 어려웠어요. 더군다나 여기는 또 굉장히 시골이어서 인근에 이러한 또 인버터 수리 업체 찾기가 상당히 어렵고, 카센터에서 오늘 퓨즈 총 8개를 구매하고 2,000원을 지불하고 왔습니다. 퓨즈 교체하고 이제 좀 털어내고 마지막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네, 원래는 이제 퓨즈가 나가기 전에는 참 안 됐는데, 야, 네, 정상 작동 되는 것을 확인했고, 테스트기로 찍으니까 220, 280 정도 전압이 올라오는 것을 확인했고요. 지금 드릴을 돌리고 있는데, 이 드릴을 일반 전기처럼 힘이 이렇게 짱짱하게 탁탁 이렇게 들어오지는 않고, 뭔가 좀 일반 전기하고는, 인버터를 통해 나오는 전기하고는 드릴 사용할 때 좀 많이 불편함이 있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전기를 두 번 먹었는데, 이 콘덴서에 남아있는 잔류 전기를 어떻게 하면 이렇게 조금 방전시킬 수 있을까 이렇게 찾아보니까 쇼트를 시키면 된다 해서 쇼트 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테스트하기 앞에 철 부분으로 쇼트를 시키고 있는데 이렇게 딱 되니까 굉장히 놀랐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혹시나 또 퓨즈 같은 걸로 이렇게 이제 잡아서 방전, 콘덴서에 남아있는 잔류 전기를 방전시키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